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아빠가 갖고 있었던 그 묵은 알씨카, 어, 얘는 아주 오래된 귀한 차예요. 무게만 해도 엄청나죠. 그래서 거의 한 이십 년, 이십오 년, 그죠? 이렇게 묵혀놨던 거를 다시 꺼내서, 어, 정비하고, 이제 딸에게 이러한 약간의 그런 구조적인 메카닉을 알려주고자 이렇게 꺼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정비는 맞추지, 아빠가, 그지? 자, restore를 할 거예요. Restore. 빈티지하게, 어, 세월을 구색할 정도로 이렇게 꾸미려고 하거든요.
좋아요.
어, 그 오빠 차를, 어, 주문 의뢰를 받아서, 어, 우리 딸이 이제 칠한대요.
네. 네.
자, 우리 딸 차이다 보니까 여기에 우리 딸이 들어있어요. 자, 보이나요? 아유, 간신히 보인다. 오케이. 어, 여기는 아빠가 있어요. 자, 아빠가 좀 인상을 아주 진하게, 어, 쓰고 있네요.
아, 멋있다.
윌리스지프. 봐봐.
네.
이게 자석이야. 이렇게 칼차 자석이고, 얘가 이제 바디.
오, 어, 네.
어, 자동차로 얘기해서 이런 걸 다 샤시라고 그래.
네.
샤시.
샤시.
어, 이게 프레임이거든.
네.
자동차에는 뼈대라고 그래. 뼈대, 프레임. 이게 쇼바.
네.
쇼바 이거 똑같아. 자동차도 이렇게 있어. 이게 가스 쇼바, 유압 쇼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
오, 네.
그래서 이게 완충 장치를 하는 거고, 요 배터리 힘으로, 배터리지만 자동차는 엔진이라는 구조가 있지.
네. 네. 네.
기름을 태워서 엔진을 돌려서 움직이는 건데, 이 움직이는 이 동력 장치는 거의 흡사해.
음. 아,
그래서 얘는 모타이기 때문에 배터리, 여기는 이제 모타, 우리 왜 과학 시간에 배웠던 그 모타야.
네.
모타고 여기 이제 기압이라는 게 있어. 기압으로 인해서 작은 모터가 큰 힘을 낼 수 있는 그 기아가 들어가 있어요.
음.
요게 디퍼런셜 기아, 차동 기아라고 그래. 차동 기아.
네.
차동 기아. 그 다음에 요게 전달 장치야.
네.
동력 전달 장치. 유니, 요게 조인트라고 하는 거고, 유니버설 조인트.
어, 포인트.
어, 요게, 어, 모타를 돌려주면 얘를 돌려줘서 바퀴가 이렇게 움직이잖아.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와, 그럼 계속 돌아가겠네요.
어. 그렇지. 어.
어.
일단은 간단하게. 그래서 막 갖고 놀다가 고장 나봐야만이 또 뜯어보고 뜯어보고 해서 원인을 알고, 그래서 알아가는 거야.
음. 음.
천천히.
음.
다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더 빈티지하게 또 컬러링을 한번 재미나게 해보자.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따고 나오지? 여기 이제 화이트를 조금만 더.
근데 아빠, 얘기해도 돼?
음.
삶을 두려워하는 게 정상 아니야?
음. 삶을 두려워하는 게 정상이지.
정상이긴 한데 안 두려워하려고 하면 대단한 사람인 거야?
삶을 두려워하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무언가를 행하는 거야.
아, 아,
열심히 무언가를 행하다 보면
응,
나도 모르는 사이에 대범해지고 자연스럽게 삶을 읽게 되어서 자연 순리에 맞게 내가 행동을 하고 있는 거지, 자연스럽게.
어,
그러다 보면 그 두려움이 아니라
당당한.
당당해지는 거야, 거꾸로.
음,
그리고 어, 떳떳하게 돼서 두려움이 없는 거지.
아,
결론은 사람은 떳떳해야 된다라는 거야.
그것은 움직인 만큼.
그렇지. 움직임 만큼이야. 이것 또한 경험이라는 거지.
음, 참,
재밌잖아. 응.
음, 두려움 느끼는 게 당연해서 두려움 안 느끼려고 할 필요 없네. 왜냐면 움직인 만큼이라서 안 느끼려고 할 필요는 없네.
그렇지. 어, 그럼.
아, 그럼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야겠네, 있기는.
뭐 두려움이 없다면 그거는 사는 맛이 안 나는 거야, 또 거꾸로.
아,
그러니까 그 두려움 또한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지.
스테아가 더 쉬워?
어, 그렇지.
간편하니까.
유아는 엄청 디테일해.
아,
많은 거를 좀 알아야 돼.
여기 묻어도 돼요?
응, 응, 응. 자, 저 빨간 윌리스 지프는 아빠차, 우리 핑크색 빈티지는 우리 딸차이고요. 요번에 우리 비경이와 함께 컬러링한 요 루비콘, 어, 브라운 빈티지는 우리 오빠 차. 예, 그래서 일단은 엄마 차도 함께 꾸밀 거예요. 일단은, 어, 좋은 시간, 재미난 시간 가졌고, 어, 늦은 시간이어서 날이 밝는 대로 빨리 이거를 움직여 보고 싶습니다. 우리
아이고.
아이고, 사고. 자, 이게 집중력이 필요해.
네.
자, 또 올라갑니다. 아, 브레이크를 잡으면 안 돼.
오,
어허, 운전사 떨어질 뻔했습니다.
오.
오, 빠꾸, 빠꾸, 빠꾸.
아, 그만.
어,
아, 어떡해.
어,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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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어. 내가 도와줄게. 빠꾸, 빠꾸,
빠꾸, 빠꾸. 어떡해.
빠꾸. 어, 스톱, 스톱.
진짜 너무.
아, 밧줄이 단단히 걸렸네.
아, 내가 빼줄까?
아, 걸렸어, 걸렸어.
내가 빼줄까?
아니야.
아니야. 아,
자, 빠꾸.
빠꾸.
야, 여기, 여기 나사가
아,
됐습니다.
네. 아, 나랑 만나면 안 돼?
어. 우씨. 어때? 리얼감 있죠?
네. 올라가?
아, 올라가세요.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고, 아이고.
전복됐어.
야, 들어줘봐. 너무 웃기지 않아?
재밌어?
아, 나 너무 웃기다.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왜 이렇게 웃기니?
카메라 앞쪽으로 해서 오자. 자, 땀납니다. 야, 일단 이게 가장 오래된 거, 요것도 아직 완성은 안 됐어요. 일단 요 철 접어서 이제 top까지 soft top으로 이제 연출을 해서 이제 마무리 할 거고요. 얼마 전에 예, 컬러링을 해서 마무리를 한 상태예요. 예. 자, 마무리한 상태고 쇼바 상태 아주 좋고, 이번에 어, 탄생한 요 브라운 빈티지, 어, 아주 그냥 재미나게 잘 나왔어요. 어, 이제 예.
일단은 알씨차라 하지만 이거를 어떻게 손을 대느냐에 따라서 이게 작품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른들의 장난감일 수도 있는데, 저는 아이들한테 그래요. 이건 장난감이 아니라고. 예, 하나의 과학이고 이 속 안에서 배울 것도 있고 여 안에 감성도 있다라는 거, 그거를 이제 아이들한테 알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새롭게 오랜만에 어, 이렇게 꺼내서 만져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고맙습니다.